육군 2기갑여단이 부사관들의 자기개발 활성화를 위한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우리 군이 추진하고 있는 청년드림 국군드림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됐는데요. 부대는 지난해 5월부터 청년드림 국군드림을 추진해 1년 동안 다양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워크숍 현장과 함께 지난 1년 동안 거둔 육군 2기갑여단의 청년드림 국군드림 성과를 정동미 대위가 정리해드립니다.
지난 21일 진행된 육군 2기갑여단의 부사관 자기개발 활성화 워크숍 현장.
여기 총 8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하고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뒤돌아보지 말고 단순하게 자신의 목표를 위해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십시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일단 시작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기개발을 위해 학위 취득의 길을 선택한 이들에게 학업의 길을 먼저 걸어온 전우들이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넵니다. 늘 곁에서 봐왔던 전우지만 이 시간만큼은 도전의 길을 먼저 걸어간 선배입니다.
함께 근무하는 전우들이 다양한 자기개발과 비전을 가지고 근무하는 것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도 지금 설계하고 있는 비전에 힘을 실어 일과 중에는 열심히 근무하고 일과 이후에는 꾸준한 자기개발로 자랑스러운 2기갑 여단의 전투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부사관이 되겠습니다.
부사관의 역량은 전투력 창출의 핵심 요건. 이에 주목한 육군 2기갑여단은 부사관들이 일과 중에는 부대를 위해 매진하면서도 일과 이후 시간을 활용해 자기개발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여단장은 항상 부사관의 역량이 부대의 꿈이고 전투력이고 우리들이 지향하는 군대다운 군대, 군인다운 군인의 가장 밑거름이 되는 역할이 부사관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대가 이렇게 부사관들의 역량 개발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 군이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청년드림 국군드림을 부대의 문화로 정착시켜 나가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청년드림 국군드림은 군복무가 인생의 낭비 기간이 아니라 청년의 꿈과 미래를 준비하는 희망의 기회로 인식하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 꿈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DREAM의 앞글자를 따 크게 5가지 분야로 추진됩니다. 육군 2기갑여단은 지난해 5월 청년드림 국군드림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왔고 시행 1년이 지난 지금 큰 성과들을 거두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성과는 전투력 발휘의 핵심인 부사관들의 학위 취득 진학률. 청년드림 국군드림 시행 전 7명에 불과하던 학위 취득 신입생이 올해는 67명으로 자그마치 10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부대는 장병들의 취업과 창업 지원에도 앞장서 지난해 열린 파주시 취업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제2회 육군 창업경진대회에서는 대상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부대는 활발한 동아리 활동과 봉사활동 등을 통해 활기찬 병영 생활을 만들고 장병들의 인성 함양에도 앞장서 왔습니다.
이를 통해 부대 사고율도 크게 감소하는 등 다양한 방면에서 성과를 거뒀습니다.
지난 1년간 우리 2기갑여단은 청년드림 국군드림이 올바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힘차게 정진했습니다. 그 결과 장병들이 군복무에 임하는 태도와 자세가 좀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는데 도움이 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미래지향적인 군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청년드림 국군드림의 발전을 위해 2기갑여단이 앞장서겠습니다.
지난 1년간 청년드림 국군드림을 통해 군인다운 군인, 군대다운 군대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해온 육군 2기갑여단. 부대는 앞으로도 미래지향적인 육군의 문화를 선도해 나가기 위해 다양한 방면의 노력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정동미입니다.